안녕하십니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 관심을 갖고 응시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진행본부에서 시험 시작 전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시험장은 운동장을 포함한 시설 전체가 금연구역입니다. 흡연 시 국민건강증진법에 의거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반드시 금연을 부탁드립니다. 10시 전까지 시험장에 입장하지 않으면 시험장 입장이 불가하오니 시험장 주변에 계신 응시자께서는 시험장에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 관심을 갖고 응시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진행본부에서 시험 시작 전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시험장은 운동장을 포함한 시설 전체가 금연구역입니다. 흡연 시 국민건강증진법에 의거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반드시 금연을 부탁드립니다. 10시 전까지 시험장에 입장하지 않으면 시험장 입장이 불가하오니 시험장 주변에 계신 응시자께서는 시험장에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정 좌석에 착석하지 않은 응시자는 부정행위로 처리됩니다. 정해진 좌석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응시자께서는 신분증 및 수험표 소지 여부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규정 신분증 외에 신분증을 소지하거나 수험표 미소지, 수험표 사진으로 본인 식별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응시가 불가합니다. 아울러 지정 좌석에 착석하지 않은 응시자는 부정행위로 처리됩니다. 정해진 좌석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응시자께서는 신분증 및 수험표 소지 여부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규정 신분증 외에 신분증을 소지하거나 수험표 미소지, 수험표 사진으로 본인 식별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응시가 불가합니다.